23번. 계수가 모두 정수인 다항함수 fx. 몇 차식이라고 알려주지 않았어요, 이제. 하지만 계수는 뭐다고 해서 전부 다 정수라고는 해줬어. 근데 다음 식이 얘와 같을 때 fx의 차수는 하고 물어봤어. 자, 이거부터 따져야 돼. 그러니까 이런 문제 볼 때 이거 안 나와. 이 식만 주어지고 fx식은 뭐냐라고 적어라 이렇게 나온다고 시험 볼 때는. 그러면 굉장히 난감하단 말이지. 그럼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fx가 몇 차식인지를 먼저 확인하라 이 말이야. 그렇죠? 자, 무슨 말이냐면 fx가 만약에 1차식이라고 해버려봐. 그럼 프라임식은 몇 차식이야? 상수지. 얘도 상수야. 1차식이라면 상수가 된다고 프라임식은. 그럼 상수 더하기 2도 상수야. 곱해봤자 상수지 이거는. 얘 상수라고 좌변이. 근데 얘는 1차식이래. 1차식, 얘는 2차식. 그럼 이게 더하면 몇 차식이야? 2차식이 돼버리죠? 그럼 이거 안 맞아. 상수하고 2차식이 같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 그렇지? 항등식이라고 본다면 말이 안 돼. 이해됐어요? 그러면 fx가 만약에 2차식이라고 해봐. 얘가 2차식. 얘가 2차식이라고 해봐. 그럼 얘는 몇 차식? 1차식. 그죠? 1차식이다 2 더해도 1차식. 이거 곱한 거야, 지금. 1차식, 1차식 곱하면 몇 차식이야? 2차식이 되죠. 자, 2차식이라 하면 얘는 8을 곱해도 2차식이야. 얘도 2차식이야. 더하면 2차식이죠, 이거. 더하면 2차식. 이거 맞지, 그러면? 일단 가능해. 맞아요? 그럼 3차식이라고 생각해 볼 거야, 얘가. Fx가 3차식이라면 f'x는 몇 차식이야, 그러면 이번에는? 얘는 2차식이 되겠죠. 얘도 2차식이야. 곱한 거야, 지금은. 2차식 곱하기 2차식은 4차식이야, 4차. 맞니? 얘 3차, 얘 2차. 이거 더한 거야, 근데 곱하기가 아니고. 3차식에다 2차식 더하면 얘 3차식이죠. 아니, 가장 간단한 x세제곱하고 2차식인 12x제곱을 더해봤자 이게 3차식이잖아요. 그죠? 안 맞아, 또. 3차식이 안 맞지? 5차식도 안 맞아, 해보면. 뭔 말이 됐어? 근데 fx는 반드시 몇 차식이라는 걸 알 수 있어? 2차식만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이해됐어? 그래서 fx의 차수는 2야.
2. 이해됐냐, 무슨 말인지? 자, 즉 우리는 fx가 2차식인 걸 가지고 풀어라 이 말이야. 그쵸? 따라서 fx를 아까처럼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로 자꾸 풀어야 되는 문제야. 그러면 f'x의 식도 필요하잖아. 이 식을 대입하려고 봤더니. 그죠? 그럼 prime식은 2ax 더하기 b가 될 거고 이 식에다 대입해서 풀 거야. 그럼 f'x는 2ax 더하기 b 가로치고 prime에다 2 대입하래. 그럼 2ax 더하기 b에다 더하기 2를 하라는 얘기지 지금. 는 8fx 여기에다 8을 곱하라는 얘기죠. fx에다가. 그럼 8a x제곱 더하기 8bx 더하기 8c 더하기 12x제곱 더하기 11과 같다가 되겠죠. 그럼 얘는 이항하라는 문제가 아니야. 항등식의 조건을 이용해서 풀라는 문제지. 그렇지? 그럼 얘 전개해봐. 얘 곱하면 4a제곱 x 더하기, 자, 얘를 이렇게 쓸 거야. 2a랑 2 상수를 곱한 거니까 바로 적을 거야, 그냥. 그럼 계수는 뭐가 돼? 2ab 더하기 4a인 x가 됐겠죠. 플러스 2b랑 얘 곱하면 2ab x가 됐을 거고, 더하기 b랑 2 상수를 곱하면 b제곱 더하기 2b가 됐겠죠. 이것이 우변은 x제곱끼리 계산되네. 8a 더하기 12인 x제곱, x는 8bx, 상수는 8c 더하기 11이 성립. 됐냐? 자, 그러면 x의 제곱은 서로 같아야 되니까 4a 제곱은 8a 더하기 12랑 같아야 되고, 일단 식만 적을 거야. 여기 x는 아직 계산 안 했지만 2ab 더하기 4a하고 2ab를 더한 x니까 4ab 더하기 4a가 x의 계수야. 맞아요? 맞지? 얘 빼먹으면 안 돼. 이걸 다시 쓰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어차피 풀려면, 맞아요? x끼리 더해주면 2ab랑 얘 더하면 4ab고 4a는 따로 쓰겠죠. 그리고 x는 여기는 8b. 그러니까 얘랑 또 8b는 같아야 돼. 상수인 b제곱 더하기 2b와 8c 더하기 11은 또 같다가 성립을 하겠죠.
사실 이렇게 다 짜놓고 풀 필요도 없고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고 나가도 돼. 그건 상관없어. 근데 얘는 4로 나눌 수가 있어. 맞죠? 4로 나누면 a제곱은 4로 나누면 2a 더하기 3이 되니까 이항 시켜주면 마 2a 빼기 3은 0. 그럼 인수분해가 되네, 얘는. 여기에 마이너스. 그럼 a가 3 또는 a는 마 1이야. 그럼 이거 또 뭐 해줘야 돼? 두 가지의 경우를 다 따져줘야 한다는 얘기야. 맞아? 첫 번째, a가 3인 경우, 3일 때. 두 번째, a가 마 1일 때. 왜? 계수가 정수라고 했는데 a도 물론 계수가 맞아. 계수가 맞아. 정수 맞잖아, 둘 다. 그렇지? 둘 다 일단 가능하다고. 그죠? 자, a가 3이면 여기다 대입할 거야. 그럼 뭐가 돼? 3 대입하면 a도 3 대입하면 12b. A를 3 집어넣으면 12. 이것이 8b와 같다. 얘 넘어가면 4b. 넘어가면 마 12. b는 마 3이 돼. 맞죠? 그래서 적을 거야. B는 마 3이 된대. 그럼 여기도 또 대입. B가 마 3이니까 제곱은 9. 마 3 집어넣으면 마 6. 이것이 8c 더하기 11이 되겠죠. 그럼 8c는 가만히 있을 거야. 얘 계산하면 3. 얘 넘어가면 빼기 11. 마 8이 되겠지. 그럼 c는 마 1. 이게 계수들 다 되지, 이거? 정수들이잖아. 다 되네. 자, 그러면 이제 A일 경우 따져볼 거야. 지우고. 자, 이제 A가 마 1일 때 경우. A가 마 1이면 마 4B. 마 1이면 마 4. 이것이 8B. 얘 넘어가면 12B. 12B가 마 4. B는 마이너스 12분의 4. 마 3분의 1. 벌써 안 돼. 계수가 정수라고 했지. 그죠? 아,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바로. 그래서 A가 정해졌고, B도 해, C도 해. 그럼 fx식은 아까 얘라고 했잖아. A에다 3 대입하면 3x제곱. B에다 마3 집어넣으면 마 3x. C는 마 1. 답은 얘가 되겠죠.
자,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 식의 1번이 가장 첫 번째야. 맞아요? Fx를 알려주지 않았단 말이야. 몇 차식인 것조차도. 그러면 얘가 1차식이 맞냐? 1차식은 보통 안 해도 돼. 1차식이 나올 리는 없어. 그렇지? 2차식이냐 3차식이냐 정도만 하면 다 나와. 그렇지? 그래서 이 조건에 맞는 게 2차식이어야만 1차식, 얘도 1차식. 근데 곱하기니까 곱하면 2차식이고. 그죠? 2차식에다 8 곱해도 얘는 2차식이야. 그리고 얘도 2차식이고. 근데 얘는 덧셈이라고, 곱하기가 아니고. 2차식에다 2차식 더하면 얘도 2차식이야. 그래서 같다라는 걸 알 수 있다고. 3차식이 보면 또 아까 안 맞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일단 fx의 차수가 2차인지 3차인지를 알아야 식을 정리에 들어가겠지. 근데 아마 이런 문제들은 3차식이면 식이 굉장히 길어질 거야. 그렇지? 그리고 식이 또 다른 조건이 하나 주어질 거기 때문에 2차식일 확률은 굉장히 높아. 2차식일 확률이. 뭔 말 이해됐죠? 그래서 뭐 찍으라는 얘기는 아니고, 뭔 말 이해됐죠? 정 모르겠다 싶으면 2차식이라고 생각하고 풀어도 되긴 해. 거의 대부분이 맞을 거야. 근데 정확히 알아두는 게 좋겠지. 일단. 그죠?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차수를 먼저 확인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조건을 맞춰서 그냥 대입만 해도 잘 풀어나가기 시작하면 돼. 이해됐지?